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1급 한자 강의가 끝나고 나서 오랫동안 쉬고 있고 또 뜸뜸 강의를 하고 있죠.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이 3급 강의 215강까지 하고 끝냅니까? 이런 댓글 달아주셔가지고 여러 번 약속드리듯이 3급 강의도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서 말 나온 김에 3급 강의 특허받은 한자 암기박사 216강, 217강 하나 찍고, 그리고 일본어 한자를 오늘 한번 어떤 반응들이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215강까지 지금 그 사람, 삶, 자연에서 삶에서 농사, 그래서 그릇 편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쓸 용자, 망태기라 그랬죠? 망태기. 이런 망태기의 모습에서 본딴 쓸 용자를 살펴보고 계신데, 그 쓸 용자에서 발전한 글자가 이 글자가 있습니다. 발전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쓸 용자와 비슷한 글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쓸 용편에서 다루고 있을 뿐 사실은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여기에서 이게 들어가 있고 점 하나가 찍혀져 있잖아요. 클 보자, 넓을 보자, 많을 보자입니다. 크다, 넓다, 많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요거 얘 그림은 이게 농경지 아닙니까? 농경지에 이렇게 풀 한 폭이 있는 모습이에요. 농경지에 난 풀. 쉽게 말하면 여러분 이제 모내기 할 때 논에다가 이렇게 모를 심잖아요. 그러면 이 농경지가 보통 다른 농경지 전체에다가 모를 심었다. 그 모든 농경지에 농작물이 심겨진 모습에서 크다, 많다, 넓다 이런 뜻을 갖고 있죠. 클 보자입니다. 자, 그러면 클 보자에서 손수가 들어가면 손을 크게 해서 손을 넓게 했다. 이건 뭔 말인가? 팔을 크게 했다, 넓게 했다. 누군가를 붙잡으려고 크게 팔을 넓혔다, 펼쳤다. 네, 잡을 포자입니다. 네, 생포하다 할 때 쓰는 거죠. 포박할 때 손을 넓게 펼쳤다. 누군가를 잡기 위해서, 물건을 잡기 위해서 손을 크게, 팔을 크게 펼쳤다. 네, 잡을 포자입니다. 생포, 포로, 포박 그럴 때 쓰는 것이죠. 자, 물수를 한번 넣어보실까요?
자, 크다, 넓다, 많다. 물이 크다. 말이 안 되죠? 물이 넓다, 물이 많다. 여러분들 영등포, 마포, 뭐 포구 이런 말이 뭐예요? 강에는 배를 댈 수 있는 데가 있고 배를 댈 수 없는 데가 있죠. 배를 대려면 어때야 돼요? 물이 좀 깊어야 되고 물이 많아야 되고, 즉 항구처럼 포구 같은 곳이어야 되죠. 이게 너무 이 모래사장이 얕아가지고 물하고 이 모래하고가 층이 얕으면 배가 못 대죠. 그래서 물이 많다, 물이 넓다는 것은 배를 댈 수 있을 정도로 넓고 깊고, 그래서 물이 넓고 많다. 포구할 때 개포자입니다. 개라는 것은 우리말이죠. 순수하게. 포구, 물가, 배가 드나들 수 있는 넓은 물가를 가리킵니다. 포구, 삼랑, 마포, 영등포. 그래서 포가 들어가는 글자들은 전부 다 옛날에 배들이 드나들던 곳이에요. 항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구, 포항, 마포, 영등포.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손촌자를 한번 넣어보시겠습니다. 손촌자를. 이게 이제 클 보자잖아요. 농경지에 농작물을 심는 일, 농경지에 씨를 뿌린 일은 뭐가 합니까? 그렇죠. 손이 하는 거예요. 손으로 씨를 뿌리고 손으로 어린 묘목들, 또 어린 그 모종들을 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 너른 농경지에다가 그런 일을 하니까 펼치는 장면. 펼부자입니다. 펼부자. 단독 사용은 없는 것 같아요. 펼부자. 하여튼 농경지에 손으로 농작물을 넓게 심으면서 그 씨를 펼치고 모종을 펼치고 하는 장면에서 펼부다, 펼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제 글자가 좀 나옵니다. 펼부에서 여기에서 열십을 한번 넣어보시면 열십자는 숫자 가운데서 가장 큰 숫자죠. 동과 서, 가로와 세로, 거의 전체, 전부, 널리, 너른 뭐 이런 뜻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펼친다, 동쪽과 아니, 동서로, 아니 위아래로, 가로 세로로 전체 지역에 펼친다. 뭘? 지식을 펼칠 수도 있고 선을 펼칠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많이 알고 이런 사람들을, 지식이 많고 이런 사람들, 많은 사람들에게 지식을 펼치는 사람들을 박사라 그러죠. 그래서 넓을 박자입니다. 박사. 펼친다는 것은 지식만 펼치는 게 아니죠. 많은 물건을 진열해 놓은 곳을 뭐라 그래요? 박물관. 그렇죠. 많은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을 해박, 이런 말 쓰죠. 그래서 이것이 넓을 박자입니다. 자, 여기에 열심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물수와 대죽자가 들어가는 게 있고 물수와 풀초가 들어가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물수와 대죽자가 들어가서 하는 글자와 물수와 풀초가 들어가서 하는 글자를 같이 보시죠. 자, 대나무를 이제 옛날에는 이 필기도구인 종이가 없던 시절에는 천에다가 쓰기도 하고 나무에다가 새기기도 하고 그 이전에는 뭐 점토판에다 새기기도 하고 그랬죠. 세월이 흘러서 이제 대나무를 이용해서 죽간이라고 하죠. 대나무를 얇게 점여서 거기다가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나무가 꽤 커야 되겠죠. 좀 굵은 대나무를 잘라서 그 다음에 평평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이 대나무를 좀 물에다가 이렇게 깎은 다음에 대나무를 좀 펼쳐놓고 좀 눌러놔서 약간이라도 좀 더 이렇게 평평해지면 그 위에다가 글을 썼겠죠. 예. 그래서 문서부가 되었습니다. 장부, 명부, 출납부 할 때 물에 부른 어떤 나무들이나 대나무들을, 예? 좀 수분기가 있을 때 그나마 그래도 펼칠 수가 있어요. 좀 넓게라도. 자, 그러면 풀초는 뭐예요? 이 호수에 이렇게 이 연잎처럼 이 호수비를 덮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수면 위를 넓게 덮고 있는 수초들이 있죠. 그 수초들은 두껍지가 않습니다. 얇은 잎사귀들이에요. 그래야만 떠 있을 수 있죠. 쫙 또 연꽃들 떠 있듯이 쫙 또 수초들이 쫙 물 위를 덮고 있습니다. 그것이 얇은 식물이에요. 그래서 물 위를 넓게 펼치고 있는 식물이다. 얇다, 얇을 박자입니다. 해박하다 할 때 박자가 아니에요. 얇을 박자. 천박하다. 행동이 좀 깊지 않고 가볍고 경솔할 때 천박하다 그러죠. 경박스럽다 그러고, 또 이 그 월급 봉투가 두껍지 않았죠. 옛날에. 조금 들어있어. 그럼 뭐예요? 박봉이라 그러죠. 봉투가 얇은 월급이다. 박봉 그럽니다.
초박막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 이제 화면, 테레비 화면이나 TV 화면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엷은 걸 초박막 그러죠. 그래서 대나무 죽자가 들어가면 장부부요. 요 풀초가 들어가면은 엷을 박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넓다 하다 클 보자가 이 용자의 모양을 닮아서 쓸용편에서 다루고 있을 뿐 쓸용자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 농경지에 식물이 심어져 있는 모습에서 농경지 전체에 작물이 자라고 있는 모습에서 크다, 넓다, 많다의 뜻을 갖게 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펼부자에서 글자들이 또 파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16강이죠. 217강으로 넘어가 보시죠. 예, 특허받은 한자 암기박사 동양북스에서 나온 책 217강 497페이지입니다. 즉 용기와 관련해서 용기는 이제 물건을 담는 용기가 있고 물건 뚜껑과 같은 물건 용기를 덮는 용기가 있겠죠. 요 글자가 덮을 아자입니다. 그러니까 보자기로 어떤 물건 위를 덮어놓은 모습일 수도 있고 뚜껑 가지고 항아리 등을 덮어놓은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아마 어떤 항아리 등을 덮어놓는 뚜껑의 모습이겠죠. 덮을 아자가 되었어요. 단독 사용은 없습니다. 뚜껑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글자에서 나온 글자들 몇 개를 보시면, 예, 요것이 뭐예요? 조개 패자가 돈 아닙니까? 그러면은 돈을 뚜껑으로 덮어놓는다? 무슨 말입니까? 돈을 뚜껑으로 덮어놓는다. 돈통 안에 돈을 집어넣고 뚜껑으로 덮어놨다. 이렇게도 되고, 그러니까 장사꾼들이 물건 팔면서 돈 받으면, 예, 이 돈 넣는 곳에다가 항아리 내는 데다 돈을 집어넣고, 남들이 안 가져가게 보지 못하게 덮어놓는. 예. 그럼 뭐 하는 장면이에요? 장사. 그렇죠. 장사 고자입니다. 원래는 이것이 물건값이라는 것이 값, 가짜였을 거예요. 값. 장사, 이 상인과 물건을 사는 손님은 이 장사라는 것은 남아야 되는 거죠. 근데 가끔은 밑지고도 팔 때도 있죠. 네. 그러면 남는다 밑진다는 것은 원가라는 것이 있어야 되겠죠. 원가에서 인건비 뭐하고 뭐하고 해서 더 원가보다 더 받으면 남는 것이고 원가보다도 덜 받으면 밑지는 것이죠. 이 원가라는 것은 누구만 알고 있어요? 손님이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죠.
장사는 사람만 알고 있어요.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값이 뚜껑이 돈이 이 뚜껑으로 덮어놓은 것처럼 이 원가라는 것은 딱 덮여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값이라는 것은 몰라야 돼. 그래야 상인이 뭐 미치고 팔든지 남고 팔든지 자기가 결정해서 값을 내게 할 거 아니에요. 값을 대부분은 남기기 위해서 이제 값을 말하는데 그 가격이라는 것이 원가를 기준으로 이제 이 사람 상인은 돈을 가격을 부르는 거예요. 근데 뭐 과일 같은 것들 이제 저녁이 돼 가지고 야채 같은 것들, 생물 같은 것들은 떨이를 할 때는 원가고 뭐가 없지. 그냥 다음은 얼마라도 건지기 위해서 싸게도 팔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상인이 물건 값을 알고 있어. 마치 뚜껑으로 덮어놓은 것처럼 상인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값, 가짜 있는데 그런 행위가 장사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장사고로 바뀝니다. 여기에서 사람 인이 하나 더 붙어가지고, 즉 상인이 붙어가지고 값을 매기고 값을 원가에 따라서 값을 매기고, 즉 이문이 남기 위해서 값을 매기기도 하고 값을 깎아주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 들어가서 이것이 이제 값, 가짜가 되는 거예요. 가격, 가치 할 때. 자, 똑같은 모양인데도 이 여자 여자가 들어가 있는 글자가 있어요. 요럴 때 이것이 덮을 아자가 아니라 요 글자는 양손 국자의 변형입니다. 그러니까 여성을 힘 약한 사람을 제압할 때 사람을 보통 어디를 잡아요? 허리를. 그렇죠. 허리를 이 장정이 꽉 이렇게 잡은 모습이에요. 제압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어디예요? 허리. 허리가 가장 중요한 곳이기도 하고 상대방에게는 가장 중요한 곳이기도 하고 취약점이지 거기가. 거기를 잡으면 힘을 못 쓰니까. 그래서 이것이 모양은 이것처럼 생겼지만 이것이 양성국자입니다. 옛날 그림을 보면. 그래서 저것이 허리를 잡은 곳이 가장 중요한 곳에서 요긴할 요자가 된 거예요. 중요하다 할 때 요점, 요구, 중요, 요지할 때. 근데 이게 원래는 뭐예요? 허리를 잡은 것이죠. 허리는 신체 기관이니까 신체 기관을 나타내는 육다로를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결국 뭐가 된 거예요? 그렇죠. 요통 할 때 허리 요자, 요대, 허리에 차는 띠, 허리 요자가 된 것이죠. 이 덮을 아자와 비슷한 글자가 있는데 이게 선역, 동서남북 할 때 방위, 선역, 서자입니다. 요것은 저런 망태기와 비슷한 모습의 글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새 집이죠, 새 집. 쉽게 말하면 새 집 모양인데 이러저런 이유로 이게 방향을 나타내는 서녘 서자가 되었어요. 서는 많습니다. 그냥 외워두십시다. 서녘 서. 이 새 집 위에 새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의 글자이기도 해요. 새가 이제 저녁에 하루 종일 일하고 들어와서 해가 뉘엿뉘엿 지는 때 귀소 본능에 따라서 집으로 돌아온 모습이야. 해가 지는 거, 집으로 돌아온 것은 서쪽에서, 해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지죠. 예. 그래서 서녘서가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서녘 서자, 서쪽 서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16강과 217강을 살펴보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3급 교재 특허받은 한자 암기박사 3급 강의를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